NETFLIX에서 미야자와 리에가 나오는 영화를 한 편 감상했습니다. 2002년에 발표되었던 황혼의 사무라이입니다. 가난한 하위 무사로 영주에 대한 충의보다 어린 두 딸과 병든 노모를 더욱 중요하게 여기는 인간적인 한 무사의 삶과 사랑을 그린 영화로 국내에서는 2007년에 개봉했으나 당시 동원 관객의 숫자는 3000명도 안 되었다고 합니다. 제가 과거에 미야자와 리에를 연기자로 만났던 작품들은 2004년 무라카미 하루키의 단편 소설을 영화화했던 토니 타키타니와 2011년 NH 드라마 대하드라마 고우 공주들의 전국에서였습니다. 토니 타키타니라는 영화는 우연한 기회에 EBS를 통해 보았는데 원작이 세계적으로 유명한 소설가의 문학 작품이라서 그런지 오래도록 여운이 남는 영화였습니다. 고독이 일상이었던 남자 토니 타키타니. 외로운 유년 시절을 보낸 타키타니는 미술을 전공하면서 주변 사람들로부터 항상 너의 그림에는 감정이 결여되어 있다 라는 말을 듣게 됩니다. 정교한 일러스트레이터로서 확실한 재능을 보인 그는 어느 날 아담한 체구에 단정하고 아름다운 미소를 지닌 여성에게 마음을 빼앗겨 결혼함으로써 삶의 변화를 맛보게 됩니다. 하지만 아내에게는 유명 디자이너들의 옷들을 구매하는 충동을 억누르지 못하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아내의 쇼핑에 대한 집착은 점점 커져 스스로 감당하기 힘든 지경에 이르고 토니는 걱정이 되어 그러한 충동을 억제해 보는 게 어떻겠냐고 이야기해 보기도 했지만 아내는 사고로 사망하고 다시 혼자가 된 토니는 아내가 남긴 드레스룸에 걸린 731벌의 옷들을 멍하니 바라보며 괴로움에 빠집니다.
토니는 결국 아내와 완벽하게 일치하는 치수를 가진 여성을 모집한다는 신문 광고를 내게 되고 그의 광고를 보고 한 여인이 찾아옵니다. 고독하고 차갑고 쓸쓸하고 미니멀하고 처연한 분위기의 토니 타키타니. 그러나 그 무엇보다 미야자와 리에의 대표작이라고 한다면 1991년 만 18세의 나이에 출간했던 누드 사진집 산타페일 것입니다. 지금으로부터 32년 전의 일이었습니다만 인기 최정상의 여배우가 당대 최고의 카메라맨 중 한 명이었던 시노야마 기신과 만나서 누드 사진집을 낸 것으로 일본은 물론 당시 한국에서도 폭발적인 반응을 일으켰습니다. 매니저를 겸했던 미야자와 리에의 어머니가 딸이 가장 아름다운 시기를 누드로 남겨야 한다 라고 주장을 해서 찍은 것이라고 합니다. 제 아내는 지난 45년간 제가 자신의 자존심을 상하게 할 정도로 다른 여성들에게 관심을 가진 적이 없다는 것을 늘 고맙게 생각해 왔다고 말합니다. 제 아내에 대한 저의 평가는 지난 45년간 변함없이 99점입니다. 처녀 시절에도 아름다웠지만 지금도 여전히 아름답습니다. 아름다울 뿐만 아니라 변함없이 순수하고 또 희생적입니다. 성경에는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라는 문장이 기록되어 있어서 기독교인들은 하나님의 축복받기를 강조합니다. 제 아내는 저에게 과분한 축복이었습니다. 초등학교 시절부터 결혼 직전 시기까지 제가 좋아했던 처녀들은 많았지만 모두 저에게 남편감으로서의 불합격 채점표를 던졌던 여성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우울했던 시절의 악몽들은 하나님께서 저에게 지금의 제 아내를 만나게 해주기 위해 저에게 부여했던 시련의 시간들이었습니다.
되돌아보니 1977년은 저의 인생길에서 가장 아름다웠던 한 해였습니다. 대학원 석사학위도 없이 대한민국 상공미술 전람회의 추천작가 자격만으로 26세의 젊은 나이로 전문대학의 전임 강사가 되었고 7월에는 아내가 될 사람을 소개받았습니다. 이 포스터 작품은 그 당시 저의 심리 상태를 잘 반영하고 있습니다. Non-commissioned poster로 파라솔 쇼라는 타이틀로 KBS가 국립극장에서 벌이는 가상의 공연 포스터입니다. 1977년 상공미전의 추천 작가로서 출품한 것이었는데 많은 디자인계 선후배들과 관람객들로부터 그해 대한민국 상공미술 전람회에서 가장 아름다운 포스터 작품이었다는 칭찬을 받았습니다. 네덜란드가 낳은 천재화가 빈센트 반 고흐는 대학에서 미술을 전공하지 않았지만 밀레의 작품을 카피하면서 10년도 안 되는 시간 만에 서양 미술사를 뒤흔들 정도의 독창적인 화풍을 개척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고흐는 초기에 밀레의 첫걸음, 씨 뿌리는 남자, 낮잠 등 수많은 그림을 모방했습니다. 고흐는 37세로 불행했던 생을 마감하기 전까지 약 10여 년간 900여 점의 페인팅, 1100여 점의 드로잉과 스케치 등 2000여 점의 <clears throat> 작품을 남겼다고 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유명한 작품들은 대개 생애 마지막 2년 동안에 그려진 작품이라고 합니다. 실수와 실패를 거듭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유종의 미를 거둘 수만 있다면 그 실수와 실패는 잊히고 말 것입니다. 영국의 대문호 셰익스피어의 희곡 작품 중에 끝이 좋으면 다 좋다 라는 작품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끝이 좋으면 다 좋습니다.